그 어차피 지금 이게 헌법기관인 수원연수원, 아, 그저 선, 선관위에 군인을 진입시켰다. 이게 그 탄핵 사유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니까. 근데 지금 저 선관위 측에서는 군인들이 거기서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이죠.
아, 일단 진입한 게 문제라고 한 거죠.
진입, 진입을 안 했잖아요. 진입 안 했다고 지금 부정했지 않습니까?
아니, 연수원?
연수, 연수원에. 연수원이고, 예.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연수원하고 사당 청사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별히 어떤 의견을 제시한 적이 없고요.
예. 지금 민주당 측에서 우리가 그저 군인들이 체포 감금을 했다.
예.
그래서 그저 인신의 그 피해를 입혔다 이렇게 주장을 갖다 계속 해왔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예. 그 체포 아니, 그러니까 그 과천청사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사실이 없는 걸 확실합니까?
과천청사에서는 있었어요.
과천청사에서는 그 사진만 찍은 것이고 지금 여기서 민주당 의원들이 주장하는 것은 연수원에서 예.
아니요. 아, 그러니까 소위 그 감금이라고 보는 이유가 과천청사는 그 들어오신 저 그 계엄군이 일단 행동 통제를 하면서 휴대폰을 압수를 해요.
예. 뭐 그거는 신문에 나온 내용인데 확인된 부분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네, 네.
근데 그 연수원에서는
아, 그러니까 그 자체가 이제 그 체포 감금이 된다는
예.
예.
겁니다.
제한하겠습니다.
예, 예.
자, 청구인에게 같은 시간 부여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원래는 답변을 안 하시려고 했던 부분인 것 같은데 어, 그 부분 질문이 나와서 저도 한만, 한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과천청사에 계엄군이 들어와서 전산실 확보한 거는 맞죠? 저쪽에서는 네. 사진만 지금 찍었다고 하시는데 실제로 그 전산실에 있었던 당직 직원 밖으로 나오게 하고 거기 그 앞에서 핸드폰 뺏고 그리고 전산실 확보하셨잖아요. 그- 확보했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행동 통제를 받은 건 맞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당직실에 들어와가지고 당직 쓰고 있던 그 직원들을 당직실에 감금했던 것도 맞죠.
뭐 감금이란 감금이란 용어는 뭐한데 하여튼 행동 통제를 받은 건 맞습니다.
거기에서 행동 통제, 예, 예, 맞습니다. 예. 거기서 유선 전화도 다 전원 차단해, 차단해갖고 외부 연락 끄는 것도 맞죠.
네, 외부 연락을 끊어서 제가 그 계엄군이 진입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원래는 당연히 그 직원들이 어, 사무총장님께 전화를 해서 그 사실을 알렸겠죠.
당연히 그랬겠죠.
그렇죠. 그리고 알렸으면은 당연히 사무총장님도 뭔가 조치를 취하셨겠죠.
뭐 어차피 그 티비를 보고 제가 먼저 선 조치를 취하게 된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행동 통제를 받은 건 맞기 때문에 네.
음, 음. 그때 혹시 지금 선조, 선조치를 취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조치 취하셨는지 뭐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계엄군이 진입했다는 사실은 보고가 없었으니까 모르고 다만 국가적인 그 큰 일이 벌어졌으니까 어, 선관위 입장에서는 어떤 사후 대책이 필요한가 싶어서 일단 실국장들한테 연락을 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모여서 회의를 할 거냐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한 소위 그런 의견을 전, 유선상으로 나눴습니다.
음, 최종적으로 지금 이제 법조인도 삼십 년 이상 하시고 그리고 선관위 사무총장도 하시고 계신데 지금 이렇게 계엄군이 선관위에 무작정 들어와서 피청구인은 뭐 서버 점검이었다 뭐 이런 변명도 하시는데 이런 상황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어떤 독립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침해를 갖고 온다고 생각하시나요?
기본적으로 저 공직선거법에도 있고 저희 그 우리나라의 불행한 역사에 의해서 선거관리위원회가 다른 외국과 달리 헌법기관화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특히 구-, 그 군부 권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이 선거 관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극도로 어, 제한이 돼야 된다. 제한이 아니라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계엄령이 저 선포가 돼서 적법한 계엄 하에서도 선거관리는 군부의 그 업무가 이관되지 않습니다.
네.
네, 제한하겠습니다.
네.
네, 증인 수고했습니다.